어, 안녕하십니까. 백만전자입니다. 오늘은 어, 삼성전자 배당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지금 뭐 배당금을 뭐 삼천 원 이상 준다, 뭐 엄청 많이 줄 거다, 뭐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어, 물론 제 영상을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건 그렇습니다. 삼천 원을 배당, 지금 배당금 한 천사백 원대인데 요, 요게 한 십 조 정도 되거든요. 삼천 원을 주면 배당금이 한 이십, 이십 조 가까이 됩니다. 일 년에 이십 조를 주면 삼성전자가, 어, 올해 뭐 오십억 나온다, 오십 조가 나온다 하더라도, 어, 삼성전자 뭐 공장 증설하고, 공장 증설만 하고 설비 투자만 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뭐 지금 계속 그 인수합병도 해야 되고요. 이제 하만 인수 이후에는 지금 뚜렷한 인수가 없는데, 삼성전자가 물론 뭐 이재용 회장의 그 상속세 문제도 있고 이렇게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삼성전자 적정 배당금 회사에서 어, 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로 생각했을 때, 물론 어, 나중에 또 삼 년 이후에 특별 배당금 형식으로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막 삼천 원 이상씩 뭐 삼성전자 가지고 있는, 아무리 삼성전자가 뭐 백 조 이상씩 가지고 현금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뭐 이렇게 삼천 원 이상 일 년에 이십 조 이상씩 배당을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이천이백 원 정도 상승, 그래서 배당금을 일 년에 지금보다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정도 수준에서, 어, 배당금은, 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삼성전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삼성전자가 지속적으로 성장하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배당을 많이 주면 투자하는 거나 엠앤에이 하는 금액이 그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꼭 배당을 많이 주는 것이, 배당을 좀 작게 주더라도 주가가 많이 오르면 더 좋은 거죠. 그래서 배당을 무조건 많이 주는 게 꼭 좋다, 저는 꼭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더 이상 성장할 수 있는 그 레파토리가 없을 때, 뭐 정유주나 뭐 아니면은 뭐, 뭐 케이티앤지 같은 그런 더 이상 성장이 없, 없, 없을 때는 뭐, 뭐 수익의 상당 부분을 배당으로 주고 이런 거는 저는 뭐 좋다고 보지만, 아직까지 성장 스토리가 많이 남아있고 티에스엠씨하고도 싸워야 되고, 또 메모리 반도체도 지금 더, 더, 더욱더 이제 사, 사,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도 삼성이 그렇지 않습니까? 투자 많이 안 할 거다. 왜? 배당을 줘야 되기 때문에 메모리 반도체 증설을 많이 안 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 공식적으로는 이야기했는데요.
어쨌든 저는 그 정도 적정선에서 배당을 하고 나머지 부분은 엠앤에이라든지 투자라든지 어떤 경쟁하고 있는 티에스엠씨하고 하고 있는 지금 비메모리 파운드리만 해도 어마어마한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재원을, 어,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적정 배당금은 이천백 원, 이천이백 원 아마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때까지 삼성이라면, 어, 그렇게 아마 되지 않을까. 아무리 이재용 부회장의, 어, 그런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그 정도 선이, 어, 우리가 우리 입장에서도 맞고 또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그 정도 선으로 적정선으로 맞춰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